16일 오전 9시 35분 믹스 커피를 한잔 마신다. 오전 9시 57분 오늘의 카드 물량을 기다리고 있다. 배경곡 오혁 소녀 오전 10시 27분 아침에 쌀 바카스 단팥 크림빵을 샀다. 오전 11시 45분 나의 원룸에서 아침 햇살을 마시며 빵을 먹는다. 오후 2시 12분 편의점에 들러서 요거트를 마시며 도나스를 먹는다. 오후 4시 크루살을 마시며 옥수수빵을 먹는다. 저녁 8시 47분 먹것을 잔뜩 사서 나의 원룸에 도착했다. 찾고 싶은 이의 예 생각들 하늘에 그려요. 여친 음, 없는 칫네살 칫띠 노총가. 저녁 9시 7분 간장불고기김밥을 먹는다. 멀리 더 가는 구름을 보며 저녁 9시 10분 참치김치김밥을 먹는다. 새벽 0시 17분 구독자 400명이 되었다. 새벽 0시 21분 옥수수 빵을 먹는다. 오전 9시 50분 만남의 장소에 와서 오늘의 카드 물량을 기다린다. 배경곡 헤리 스타일즈, Sign of t h 오전 10시 25분, 타이쇼에 들러서 자전거 러프를 샀다. 오후 2시 25분, 요구르트를 마시며 손 약과를 먹는다. 오후 3시 55분, 약과는 나의 얼굴이 미남이 될 시간이다. 저녁 8시 7분 부모님 댁에 도착해서 저녁 식사를 한다. 저녁 9시 5분 나의 작고 소중하고 아담한 원룸에 도착했다. 저녁 10시 8분 꿀 땅콩을 먹는다. 저녁 11시 58분 고수한 맛짱 과자를 먹는다. TV를 보면서 눈물이 흐르네. 사람들은 어디에 기대어 살까?